이거는 제가 가서 만나고 이야기하라 그 책에서도 첫 장에 썼던 제목인데요. 생각하지 말고 행동하라. 좀 말이 안 되는 약간 모순되는 용어기도 해요. 어떻게 생각하지 않고 행동을 하겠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생각하지 말라는 건 너무 고민을 하지 말라는 의미고요. 그만큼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대강 계획을 세웠으면 바로 행동에 옮기면 되거든요. 완벽한 계획이라는 건 사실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아무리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를 해도 막상 나가면 경우의 수들이 너무 많아요. 그 경우의 수까지 우리가 일일이 다 생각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은 행동을 하면서 돌아오는 피드백을 가지고 다음 행동들을 예측하면서 이제 가게 되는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생각하지 말고 행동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확률적인 이야기를 해요. 근데 확률이라는 건 보통 이제 평균 정도의 수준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평균에 이제 중요한 건 표준 편차예요. 어떤 거를 했는데 90%가 나오고 어떤 걸 했는데 10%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거를 나눠보면 이제 50% 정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확률이라는 거를 100% 신뢰하기는 또 쉽진 않아요. 그래서 통계하시는 분들은 이제 편차가 얼마나 되느냐를 가지고 신뢰도를 평가를 하게 되는데, 어쨌든 확률이 50%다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가 행동을 했을 때 50%라는 얘기지, 행동을 하지 않으면 확률은 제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고민을 하고 있어도 행동을 하지 않으면 어떠한 자그마한 결과라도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행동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성공자의 대부분은 어떤 책이라도 읽어보세요. 생각을 길게 하지 않아요. 결단이 빨라요. 빠른 만큼 행동을 하면서 피드백을 통해서 다음으로 이어가면서 성공의 확률을 높여가는 방식들을 취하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한다, 계속 연기한다, 고민 중이다, 내일 어떻게 해보겠다, 다음 주에 해보겠다, 이런 분들 치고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무언가가 손에 딱 들어왔다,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러면 일단 계획은 짧게 하고 빨리 무언가를 하는 그런 행동력을 좀 장착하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완벽한 계획이라는 건 없어요. 물론 준비를 철저하게 하기는 해야 돼요. 근데 철저하게 준비해도 우리는 생각지도 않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하기보다는 열심히 그 준비된 기한 안에 하게 되고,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행동할 타이밍이 오면 바로 행동에 옮기시고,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마감 시간을 정해놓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내가 1시간만 계획을 짜겠다. 글을 써도 그렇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일에는 시간이라는 거를 정해야 돼요. 시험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마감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야 인간은 거기에 맞춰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게 돼 있고요. 마감 시간이 다가올 때 초인적인 힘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는데 한 달을 준다. 잘 생각해 보시면 한 달 동안 그 일을 우리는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고 하지 않아요. 보통 대강 하다가 일주일 남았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2, 3일 사이에 폭발력을 발휘하는 아마 그런 구조로 되어 있을 거예요. 계획이나 행동에 있어서는 항상 마감 시간을 정하고 계획을 세우시고 시간이 되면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면 좋겠고요. 왜 일하는가? 이런 책을 쓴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상당히 유명한 경영자가 있어요. 그분의 책을 보면 5년 후 계획은 세울 필요가 없다. 1년에서 3년 정도만 세우라고 되어 있어요. 사실 우리는 이 큰 기업을 운영하는 분들도 불과 길어야 3년 정도의 계획만 세운다는 거야. 물론 장기적인 비전은 갖고 있겠죠. 목표, 꿈은 있겠죠. 자, 그런데 계획이라는 건 시장 상황이 워낙 빠르게 바뀌고 고객의 트렌드가 바뀌기 때문에 지금 내가 계획을 세워놔도 1년, 3년 후에 그 계획이 지금의 어떤 계획과 맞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단기 계획만 세우고 빠른 속도로 적응해가는 방식으로 기업 운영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같이 일개 개인이 세우는 계획들은 한 달, 1년 정도만 아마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셔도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계획, 이번 달 계획 정도만 철저하게 세우고 움직이셔도 아마 행동에서 얻어지는 게 훨씬 많을 것이다. 그래서 많은 이런 분들이 행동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요. 제가 블로그에도 저한테 많은 영향력을 끼쳤던 자기계발서 중에 하나로 제가 다크호스를 뽑았어요. 이 다크호스의 그 개념은 간단해요. 목표를 버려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많은 성공서적을 읽으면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그거를 위해서 나중에 이제 행동을 한다. 되게 당연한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 다크호스에서는 당연히 목표는 세워야 돼요. 왜? 방향을 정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는 무조건 행동을 하라. 그리고 행동을 하면 첫 번째, 산에 올라가면 그 계획이 다음 계획으로 이어지는데 내 목표를 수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수정하고 다시 계획을 세우고 다음 산을 넘어가고 또 목표를 수정하고 계획을 수정하고 다음 산을 넘어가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처음에 세웠던 A라는 목표가 아니고 어느 순간 나는 B를 건너 C라는 목표를 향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세운 목표보다 나중에 수정하면서 만들어진 C라는 목표가 내 진정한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행동하고 넘어가고 피드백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목표를 이뤄간다. 원래 목표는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그 말이 상당히 많이 다가와요. 근데 이제 처음에 목표가 없으면, 방향이 없으면 우리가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에 목표는 세우셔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행동을 하기 위해서 가만히 있는다고 행동이 이루어지진 않아요. 행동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제가 이렇게 몇 가지 살펴보면 미리 일주일치에 만날 사람들의 약속을 정하시는 거야. 자, 월요일 친구한테 전화해서 시간 괜찮아? 나 월요일 날 그쪽 근처 갈 건데 너 시간 괜찮아? 그래서 오전 약속, 오후 약속, 화요일 날 약속, 무슨 약속, 수요일 날 약속, 목요일 날 약속, 금요일 날 약속. 약속을 미리 정해 놓으시면 아침에 일어나서 행동을 하게 돼요. 나갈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미리 나갈 준비를 하고 나면 그 약속이 설령 취소가 됐더라도 내가 준비를 다 했잖아요. 그러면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내가 9시에 시간을 정해놓고 어딘가로 출근하듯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책에서도 그런 얘기를 썼지만 갈 데가 없으면 동네 카페라도 나가라. 그러면 나오면 사람들이 보이고 내가 뭔가 나왔다는 것 때문에 어딘가를 가야만 할 것 같고 약속을 다시 만들어내고 내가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 그걸 움직임으로 만들어내는 게 사실 어려워요. 세상은 관성의 법칙으로 움직이거든요. 움직이는 건 계속 움직이려고 하고 멈춰 있는 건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앞으로 튕겨나가는 거고 가만히 있다가 악셀레타를 밟으면 몸이 뒤쪽으로 쏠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 일단 무조건 어딘가를 나왔다. 그러면 일단 움직임이 시작이 되면 우리는 계속 움직이려는 운동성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행동하는 사람의 특징은 아침부터 일어나서, 지금 모닝커피에 들어오셨지만 아침부터 일어나서 뭔가 움직이기 시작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출근이 그렇게 중요해요. 출근하는 분들은 일단 출근이라는 책임감, 자기한테 주어진 임무 때문에 어딘가에 나갔잖아요. 나갔기 때문에 하루 종일 그 무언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늦게 일어나서 늦게 뭔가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계속 멈춰 있으려는 관성 때문에 그 집 밖에 나가는 게 오후가 되면 더 힘들어지고 저녁이 되면 더더더더더 힘들어져서 결국은 하루를 아무것도 못하고 끝내는 그런 날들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미리 준비하고 약속을 정하고 이왕이면 움직이는 사람들 틈 속에 있고 한 발을 먼저 뛰셔야 되고 제발 혼자 있지 마시고 움직이는 사람들 앞에 있으셔야 되고 사람은 언행일치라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선포를 하면 그 선포가 나의 책임감이 돼요. 그래서 움직이는 사람은 나 뭐 할 거야. 나 이번 달에 뭐 해낼 거야. 올해는 내가 뭘 할 거야. 자꾸 선포를 해요. 물론 선포를 한다고 100% 그거를 이룰 수 있느냐? 그건 다른 문제예요. 아마 대부분의 성공자도 자기가 선포한 대로 그 해에 한 큐에 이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선포하냐면 자기한테 행동하는 그 운동성을 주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기회가 나한테 주어지면 해내겠다, 해보겠다 이런 선포를 하는 습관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자꾸 뒤로 숨어서 아, 나 못하면 어떡하지? 아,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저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지? 계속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 움직이기가 어렵죠. 사실 그 사람들은 우리한테 별 관심이 없거든요. 아마 나가셔서 나 올해 무엇을 해내겠습니다 하고 한번 이야기했다고 치죠. 자, 1년 후에, 한 달 후에, 1년 후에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한 달 전에, 1년 전에 뭘 해내겠다고 외쳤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물어보세요. 아무도 기억 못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내 목표가 중요하고 내 행복이 중요하지 다른 사람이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경쟁 상대는 중요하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내가 그걸 해야 되는데 저 사람이 먼저 하면 어떡하지? 라고 했던 사람은 기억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타인에 대한 관심보다는 나에 대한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내가 이룰 수 없느냐, 이루지 못하느냐 그 사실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선포라는 건 남들에게 약속을 하는 게 아니고 나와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꾸 입으로, 입 밖으로 외치고 그것들을 뭔가 자꾸 적어 놓으시고 아침에 한 발 자꾸 먼저 행동하시면 행동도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행동하는 사람으로 변할 거예요. 제가 오늘 제목에서 이야기했듯이 commitment, 행동, 생각하는 거 짧게 하시고 자꾸 사람들을 만나시고 행동하시고 그런 행동력에 불을 지피시면 그 뭔가 결과치가 나와요. 잘 됐건 잘 안 됐건. 그래서 실패하면 어떡하지? 대부분은 실패해서 배워요. 그러면서 한 1년 정도만 아마 버티시면 상당히 성장돼 있는 아마 본인들을 발견하실 거예요. 지난달까지 해서 1000일 글쓰기를 했어요. 그런데도 지금 글을 잘 쓴다고 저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그런데 재밌는 건 초창기 블로그 할 때 썼던 글을 읽어보면 아, 내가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걸 제 스스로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성장 과정이 매일 1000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썼던 과정이거든요. 그럼 매일 쓴다고 해서 제가 막 급성장한다는 걸 느꼈냐? 그건 아니에요. 그냥 매일매일 조금씩 잘 써보려고 애를 쓰면서 쓴 거거든요. 그 시간이 3년이 넘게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하시면 1년 후, 3년 후, 5년 후에 엄청난 성장을 이루실 거고 그 성장의 힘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